자, 정보처리기사 1회차 실기 20문제 출제됐던 거. 시험이 진행됐던 날은 21년 4월 25일자 기사시험 실기 문제입니다. 이제 본 내용은 당연히 이제 인터넷에 있는 가답안 분석 풀이를 그대로 제가 스크랩을 해온 겁니다. 그래서 더 정확한 내용은 뭐 다른 뭐 기사퍼스트 사이트라든지 뭐 그런 데에서 참고해서 저도 가져온 내용이기 때문에 뭐 더 정확한 내용을 원하시면 그런 전문 사이트를 또 방문해 보시면 정확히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일단은 1번 문제 나왔던 게 RARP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단어가 여기서는 지금 문장을 일부만 적었는데 거기에 또 친절하게 그렇게 나왔었죠. 역순으로 한다. 이게 이제 핵심 키워드였죠. 네, 역순으로 한다는 게 바로 RARP가 되겠습니다. 이거의 반대가 ARP가 되겠죠. 네, 꼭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테이블 관련된 뭐 정의서. 그래서 뭐 우리가 이거는 사실은 원래 이제 그거가 원래 원조죠. 우리 이거 필기에서 나왔었는데 요구사항 분석, 그 다음에 개념적 설계, 그 다음에 뭐 이제 또 뭡니까? 논리적 설계, 그 다음에 물리적 설계, 그 다음에 구현. 이런 순서로 되어 있는 건데 이 순서도 반드시 알아야 되겠죠? 네, 이런 순서를 알아야 되는 건데 그 중에 지금 세 가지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1번과 2번과 3번 질문이 이렇게 나왔는데 각각 정답을 물리적 설계, 개념적 설계, 논리적 설계를 적어야 정답이 인정이 되는 거였죠. 네, 여기는 논리적 설계가 되겠죠. 네, 이런 요구사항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자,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웹서비스명, 제공위치, 메시지 포맷, 프로토콜 정보 등의 웹서비스에 대한 상세 정보가 기술된 XML 형식으로 구현되어 있는 언어는 무엇이냐 해가지고 역시 이것도 단답형이었죠. WSDL이 정답이 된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다음에 요구사항 종류 구분하는 문제였습니다. 얘도 이제 두 가지를 적는 거였는데 기능이냐 아니면 비기능이냐, 두 가지를 정답으로 요구하는 문제 나왔었죠. 요구사항 파트 문제를 좀 제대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이썬 문제 나왔었죠. 앞글자만 잘라가지고 연달아 찍어주는 거죠. S, K, I, D, D, P. 이걸 뭐 코드 실제로 이거 작성해서 한번 나중에 디버깅 해보시면 아마 똑같이 돌아갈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여기 보세요. 이 0번지잖아요. 0번지. 0번지, 0번지, 0번지. 네, 딱 이런 느낌으로 딱 하는 것 같죠? 딱 봐도. 자, 다음에 보도록 하죠. 자, SQL문 데이터베이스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조건이, 자, 얘가 이거 조건 하나 있죠? 이거 조건 하나 있죠? 또 이거 조건. 그래서 조건이 총 3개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and로 묶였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두 개가 결국 해당되는 조건이 하나가 나와서 여기에 한 개가 카운트 된 거고, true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결과는 true, 여기 있는 것도 해당되는 게 하나 있으니까 결과가 true인데 둘 다 OR 연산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예, 당연히 뭐 true 1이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같은 데이터를 이게 지금 대상으로 지금 검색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총 최종 결과는 개수가 한 개가 나오거나 아니면 테이블 형태로 이렇게 찍어주면 정답이 되겠죠. 네, 둘 다 정답 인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SQL 하나 나왔고요. 자바 언어 알고리즘 나왔었죠. 배열 이거 이렇게 저장이 돼 있는데 여기에 사이즈는 얼마고 0번지 사이즈, 1번지 사이즈 얼마고, 예. 그 다음에 여기 해당 배열 2차원 배열의 최종 그 가리키는 값, 데이터 값이 뭔지를 쭉 찍어내는 거. 여기 print ln이라고 붙어있죠? 이거는 줄내림입니다. 줄내림. 반드시 줄내림 하셔야 돼요. 그래서 3 적고 밑에 줄, 1 적고 밑에 줄, 45 적고 밑에 줄, 50 적고 밑에 줄, 89 적고 이렇게 세로로 적어야 정답 인정이 됩니다. 이것도 가로로 적으신 분들 다 틀립니다. 예, 명심하세요. 왜냐면 이게 그냥 프린트였으면 가로로 적는 게 맞는데 얘는 print ln이라고 했기 때문에 줄내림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8번. 자, 역정규화라고도 하는 반정규화 문제 나왔었죠? 이렇게 지문 이렇게 나왔죠. 얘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9번. 블랙박스 테스트 문제 나왔습니다. 이렇게 뭐 여기에 범위에 해당되는 어떤 조건이 제시됐을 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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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이인 경우 유효값과 그렇지 않은 범위를 나눠야 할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유형이 나왔죠. 그래서 경계값 분석이 위에고 그 다음에 동치분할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거죠. 네, 이것도 자주 나오는 언급이었습니다. 블랙박스 테스트 이거 주관식으로 나왔었어요. 기능사에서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10번 테스트 종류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뭐 개별적으로 뭐 이렇게 테스트를 한다 그러면은 단위 테스트가 일단 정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간에 정상적으로 상호 유기적인 형태를 띠고 있다. 그래서 그거이 뭐다? 통합 테스트다. 네.
자, 다음 11번 IPv6. 이건 뭐 진짜 네트워크 쪽에서 항상 언급되는 건데 이게 딱 나왔죠. 아마 반가우신 분들 있을 거예요. 네, IPv6는 128비트로 구성되어 있죠. IPv4는 총 4개의 덩어리로 되어 있으니까 32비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건데 얘가 어떻게 된다? 8비트씩 4칸으로 하니까 그래서 32비트가 된 거겠죠. 맞죠? 네. IPv6는 16비트씩 8칸. 그래서 정답은 128하고 8을 괄호 채우기로 맞추는 문제였습니다. 자, 12번 프로세스 간의 인터페이스, semaphore, 뭐 공유 메모리, 소켓이라는 단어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걸 단어가 IPC라고 적으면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에 서로 다른 플랫폼 간의 연계를 하고 통합을 하고 point to point, 이거 P2P라고 보통 저는 줄여서 얘기하는데 P2P, 그 다음 hub and spoke, 뭐 버스 방식을 있다. 그래서 EAI가 되겠죠. 참고로 여기에 이제 원래 더 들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그거였죠. Data warehouse. 그 다음에 ERP였죠. 네, 이게 두 개가 서로 다른 플랫폼인데 얘를 통합시켜서 뭐 이렇게 한다. 그래서 EAI 뭐 이런 문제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맞나요? 제가 봤을 땐 이게 맞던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아무튼 예. 아, 잠깐 보죠. 이게 관련된 게 나왔나? 아마 맞을 거예요. 저 설명이. 예, 저 설명이 맞을 겁니다. 오케이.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4번 14번째 거. 자, cardinality하고 degree 구하는 거. 이거는 뭐 쉽죠. 예. 이거잖아요. 자, 여기에 다섯 줄, 자, 네 칸. 자, 여기 잡아서 여기 원래 이제 표가 한 줄 더 있죠. 여기는 필드명 1, 필드명 2, 필드명 3, 필드명 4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이제 레코드로 들어가는 것들이 뭐 A, B, C, D, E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뭐 나이가 들어가게 되면은 뭐 30, 40, 50, 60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 이제 뭐 주소 같은 걸로 뭐 예를 들어서 거주지가 인천, 여기는 서울, 그 다음에 뭐 또 서울, 뭐 경기도, 그 다음에 뭐 대전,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하여튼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다? cardinality가 얘가 뭐겠어요? Cardinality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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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그래서 cardinality는 총 5가 되는 거고, 차수는 1차, 2개, 3개, 4개. 이렇게 4개의 필드가 있으니까 차수는 총 4가 되는 거겠죠. 네, 이것도 항상 기능사에서 자주 나오는 겁니다.
자, 15번. C 언어 구조체에 관련된 문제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이게 이제 그거예요. 포인터 문제가 나왔는데, 사실 정확히는 네, 포인터형 문제가 나왔는데, 뭐 이렇게 처리했을 거예요. B 뿔, P 뿔뿔. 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를 뭐 실제로 뭐 P에다가 A의 이 배열 값을 이렇게 넘겨가지고 얘가 뭐 이제 포인터 변수 P 이렇게 돼 있었죠. 예, 뭐 이런 식으로 선언이 돼 있었을 거예요, 아마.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포인터 변수를 A의 시작 주소 값을 이렇게 넘기면 여기가 넘겨지게 되겠죠. 맞죠? 예, 이만큼이 0번지고 여기가 1번지고 여기가 2번지, 여기가 뭐 3번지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P 뿔뿔 했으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0번지에서 한 번지 넘어가는 거죠. 1번지를 가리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LE하고 38을 찍어준다. 네, 이런 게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이것도 같은 줄로 적으시면 안 돼요. 네, 분명히 저 나눠서 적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소스 코드에서 분명히 backslash n이 나왔었어요. 네. 네, 분명히 이런 식으로 나왔었습니다. backslash n. 자, 그 다음에 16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데이터 모델 3요소에서 연산 구조 제약 조건. 뭐 이거는 뭐 아예 외우신 분들이 다 계시니까 쉽게 맞췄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7번. 자, 시스템 객체의 접근을 개인 또는 그룹의 식별자에 기반한 방법이고, 뭐 어떤 종류의 접근 권한을 가진 사용자가 다른 사용자의 자신의 판단에 따라 권한을 허용하는 접근 제한 방식이 뭐냐? 가지고 단답형으로 뭐 임의적 접근 통제 해가지고 DAC가 정답이었죠. 네. 됐죠? 자, 다음에 18번 문제. 역시 알고리즘 문제 나왔었는데, 자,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반복 사이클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반복 사이클이 진행되는 거겠죠. 네. 이것도 알고리즘 한번 돌려보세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꼭 한번 이거 개발자 써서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19번입니다. 결합도. 이 결합도 문제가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 괄호 채우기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처음에 이게 괄호 채우기인데 중요한 건 이 기호를 적어야 되라고 했어요. 기호, 기호. 이거 또 어떤 분들은 막 단어를 그대로 적으신 분들 있는데, 그러면은 점수 인정 안 됩니다. 반드시 이거 기억하세요. 예, 단어를 그대로 적으면 점수 인정 안 돼요. <laughs> 제가 댓글 몇 개 본 것 같아. 그쪽에 채점하는 곳 그 사이트 올라온 거에서 어떤 분은 이거를 단어로 적었대요. 그럼 점수 인정 안 돼요. 그러면. 예. 분명히 골라서 기호를 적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문제 끝까지 잘 읽으셔야 돼. 자, 그래서 모듈 간의 데이터를 뭐 지역 변수를 직접 참조하거나 뭐 어떠어떠 하는 경우에 결합도가 뭐냐. 그래서 그게 바로 내용 결합도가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모듈 간의 인터페이스로 배열이나 객체 등의 자료 구조가 전달되는 경우가 바로 스탬프 결합도가 되겠죠.
파라미터가 아닌 모듈 밖에 선언되어 있는 전역 변수를 참조하고 전역 변수를 갱신하는 식으로 상호작용하는 경우의 결합도가 뭐냐? 그래가지고 이게 공통 결합도가 정답으로 인정이 됐었죠. 자, 됐죠? 자, 다음 20번 마지막 문제. 자, 얘도 역시 이제 단답형입니다. 그래서 세션을 가로챈다! 그러면은 뭐다? Hijacking입니다. Hijacking. Session hijacking. 예. 아시겠죠? 예. 이렇게 정답이 요구하는 문제가 20문제가 나왔었다. 쭉 둘러보시면서 내가 지금 아직 합격 점수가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정말로 이번 회차 진행된 문제를 또 참고로 해서 다음 회차를 또 대비를 잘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2회차 예상 시험 난이도로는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분명히 지금 이 NCS 출제국에서 왠지 지금 일부러 떠보는 것 같아요. 응시자들한테 저번에 지난해 그 3회차 실기 있죠. 3회차 실기였나요? 마지막이? 하여튼 그 3회차 실기에 난이도를 너무 말도 안 되게 내서 <laughs> 아니 어디까지나 예상입니다. 예, 지난해 말도 안 되게 출제해서 그 욕을 바가지로 먹었어요. <laughs> 먹은 거고 이번에 조금 난이도를 낮춰서 출제를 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체감상 어려워요. 이건 그냥 저의 생각이에요. <laughs> 그냥 저의 피셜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보세요. Session hijacking이나 뭐 이런 거는 맞추기 쉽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보시면 이렇게 이거 골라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걸 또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아니 이거 중에 아우 해당되는 게 뭔지? 뭐지? 막 이래가지고 예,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이것도 은근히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전체적으로 문제 보면 그 다음 이 알고리즘 부분도 이게 줄을 바꿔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일자로 적어야 되는 건지 막 이거 되게 엇갈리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포인터 문제도 이번에 나왔었고, 난이도상으로 보면은 그래도 쉽게 낸 것 같은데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막상 응시생분들의 그 개개인의 어떤 물론 역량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지금 현재 이 떠보는 것 같아요. 아마 다음 2회차에는 또 서술형과 다른 단답형 문제를 섞어서 낼 가능성이 있어요. 네, 있을 듯하다. 이런 어떤 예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NCS 출제국에서 지금 난이도 완급 조절을 아직 확정을 못 지은 것 같아요. 지금 어떤 의도로 <laughs> 저번 그 20년도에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어렵게 낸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완급 조절을 계속 뭐 서술형이나 단답형이나 아니면은 보기 항목 골라가는 거, 뭐 기역, 니은, 디귿, 예, 기역, 니은, 디귿, 보기 항목을 고르는 거. 이제 그 과거 방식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사실 과거 방식이죠. 예, 이건 과거 방식이었어요. 한 2019년도까지의 방식이었죠. 이게 바로 기역, 니은, 디귿 보기 항목. 하여튼 종합적으로 거의 짬뽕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의도가 다분하다. 이 방식도 쓰고 서술형도 쓰고 단답형도 쓰고 아주 그냥, 예? 자유자재로 이제 내겠다 그런 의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한번 이거 좀 잘 공부하셔서 다음 회차에 또 혹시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은, 예, 좀 잘 해서, 예, 좀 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대비 잘해야 됩니다. 또 이상하게 또 꼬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번 1회차 시험 정말 화이팅 하셨고요. 합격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아직 안 된 분들은 다음 2회차를 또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죠.